안녕하세요. 영아유치 영선생입니다. 이렇게 캠브리지 13권 강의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아이엘츠 기본반을 공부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처음으로 아이엘츠를 준비하는 분들이 아니라 아이엘츠에 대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들었을 때는 조금 더 시너지 효과가 있을 걸로 예상되는 강의 형태를 최대한 만들어 보기 위해 캠브리지 13권 문제풀이에 집중을 해봤고요. 또한 실제 캠브리지 13권의 기본적인 특징과 특성을 가장 잘 살려봤습니다. 최근에 아이엘츠 캠브리지 13권을 학원에서 배우신 분들께서 시험장에서 실제 문제를 풀었을 때 난이도가 너무 비슷하다고 느껴서 좋았다라는 여러 번의 언급들이 있었기 때문에 캠브리지 13권이 현재는 아이엘츠 실전 시험을 준비하기에 최적의 formatting으로 여겨집니다. 그래서 그 formatting을 최대한 잘 설명하는데 이 강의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또한 여러분들 실제로 이 캠브리지 13권 자체가 테스트 1부터 4까지 굉장히 유사한 형태의 포맷이 반복되기 때문에 1강, 2강, 3강, 4강, 5강, 6강에서 마지막 16강을 배울 때까지 여러분들이 꾸준히 같은 문제형을 여러 번 풀어볼 수 있는 이점을 얻게 될 것이고요. 시험장에서 여러분들이 어떤 지문을 보았을 때 이거 내가 캠브리지 13권 테스트 2에서 봤던 그 바로 문제형과 동일하고 나 이 문제를 어떻게 접근하는지 완벽히 이해가 돼 있는 상태야 라는 일종의 실전시험 자신감을 키워주는데 아주 괜찮은 시험 문제지가 바로 캠브리지 13권이어서 이번 강의가 그 13권과의 시너지에 커다란 플러스 알파가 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이제 강의를 들을 때는 언제나 꼭 먼저 문제를 풀어보시고요. 그런 뒤에 여러분들 강의를 듣고 와, 나는 이런 포인트는 상상도 못했는걸 이라는 깨달음을 얻고 나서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반복해서 복습을 해주는 방식으로 접근하시면 여러분들이 16강이 끝났을 때쯤에는 와, 나 진짜 아이엘츠 실력 많이 늘었어 라는 말씀을 자기도 모르게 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실전시험에 대한 자신감도 많이 높아져 있을 거고요. 여러분들 꼭 복습, 예습 잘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아이엘츠 인강의 특징인 무한반복 수업도 그리고 자기주도 학습의 플러스 알파 효과도 얻어보도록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남은 16강 동안 최선을 다해서 강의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영아유치 영선생입니다. 드디어 대망의 16강 캠브리지 13권 테스트 4 passage 3로 만나 뵙게 됐습니다. 그동안 열심히 수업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먼저 문제를 풀어보시고 그리고 제 수업을 듣고 여러분들이 잘못하신 부분들을 교정하고 저와 동일한 방식으로 문제를 풀 수 있는 synchronization 되실 때까지 문제를 풀고 또 푸는 방식으로 공부해 주십시오. 인강의 가장 커다란 장점, 듣고 또 들을 수 있다. 무한 반복할 수 있다. 저 사람과 똑같이 문제를 풀고 저 사람 대신에 수업을 할 수 있다. 라는 정도가 될 때까지 공부를 하시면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원하는 성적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여러분들 꼭 시키는 대로 저희 노하우를 전수받아보세요.
아주 오랜 기간 아주 많이 연구하고 그리고 가르치는 끝에 얻어낸 노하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영어적인 부족함을 이 아이엘츠 문제풀이를 통해서 보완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한번 문제풀이 들어가겠습니다. 제목은 book review입니다. 이런 거 원래 쉽지 않습니다. 일단 처음 여러분들 문제풀이의 기본을 지켜보도록 하죠. 여러분께서 기억하시는 첫 번째 문제풀이 multiple choice가 나왔네요. Multiple choice의 경우에는 우리가 가볍게 넘겨주는 편이죠. 일단은 문제를 읽었을 때 문제 자체도 다시 한번 볼까요? 읽어야 되는 양이 너무 많고요. 본문에서 읽어야 되는 양도 많다고 했죠. 그래서 아무리 본문에서 위치가 정확히 나오더라도 여러분이 문제풀이할 때 유리하지 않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하는 게 우리가 뭐냐면 주관식을 푸는 거였는데 보기 있는 주관식이네요. 보기 있는 주관식은 난이도가 극과 극이라고 말씀드렸었습니다. 즉 잘하는 사람에게는 득이 되고요. 못하는 사람들한테는 해가 되는 거죠. 보기 있는 주관식. 주의점은 computer delivered test에서야 그런 문제가 없습니다. 직접 우리가 이렇게 클릭해갖고 아래로 펼쳐서 ABCD를 고르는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께서 실제로 이렇게 종이 베이스 시험을 볼 때는 A에서 G를 알파벳으로 답을 적어야 된다는 거 기억해 두셔야 되는 포인트였습니다. 위치키는 좋은 편이에요. 그리고 해석이 될 때는 정답 guess가 얼마든지 가능하다고 했고요. 해석이 돼서 정답 guess를 하려면 보기에 있는 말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단어 뜻을 알고 있어야 되는 게 필수죠. 그래서 난이도는 일반적으로는 보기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Measurement, 측정이라는 단어예요. 모르신다면 이제 처음부터 문제풀이가 힘들어지는 부분이 생기는 거죠. Security, 안전입니다. Implementation, 이행이라는 단어인데 이 C를 아시는 분이라고 가정한다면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은 6.5 이상은 되는 겁니다. Implementation이라는 단어를 안다면 여러분들의 영어 실력은 6.5 정도예요. 그래서 모른다면 빨리 외우시고요. Profit, 이득입니다. Observation, 관측, 6.0 꼭 알아야 되는 단어죠. Communication, 의사소통, Preservation, 보존, 보호입니다. 역시 이 세 단어가 어렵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이 세 단어를 다 아신다면 6.0 이상에 해당한다고 봤을 때도 무방합니다. 자, 제레미 벤햄이란 사람의 내용이네요. 위치키 자체가 제목이죠. 위치키 마지막으로 정리해볼까요? 숫자, 고유명사, 전문용어, 외래어, 사람이죠. 그 중에 사람이자 고유명사니까 이 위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게 되는 거죠. 자, Jeremy Bentham was active in other areas besides philosophy. Besides 제외하고 말고도, 그죠? 철학 말고도 다른 분야에서 활동적이었다. 철학자였나 봐요. In the 1970s, academic writing line 그래프에서 많이 쓰죠. 1970년대, 1790년대 he suggested a type of technology. 그는 일종의 기술을 제안하죠. To improve, 향상시키기 위한 Blank, A부터 G가 들어가죠. For different government departments. 아이엘츠에서 흔히 정부를 쓸 때 이렇게 대문자로 씁니다. 정부 부서들, 다른 정부 부서들에 대한 밑줄을 향상시키기 위한 일종의 기술을 제안했습니다. A. 특정. 자, B. Security. C. 자, 이행. D. 이득. 뭐 아니면 profit. Observation, 측정. Communication, 의사소통. Preservation, 보호 보존이죠. 여러분들, 보통 거의 규칙에 가까운데 앞에서 풀었던 문제들도 기억해보세요. 첫 번째 문제의 답은 뒤쪽에 둡니다. 뒤쪽에. 그게 흔히 아이엘츠가 만드는 트릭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찾기 힘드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뭐 observation, communication, preservation 중에 답이 될 확률이 있는 것들이 있는 거죠. 넣어볼까요? 다른 정부 부서 사이에서의 보호를 갖다가, 보존을 갖다가, 이건 음식물 따위를 보존하는 데 쓰는 거예요. Preservation. 환경이나. 두 번째요. Communication. 의사소통을 향상시키기 위해 괜찮네요. Observation, 관측을 갖다가 향상시키기 위해. 뭐 제가 봤을 때 이 셋 중에 가장 적절한 말은 communication이죠. 일단은 F 같은 거 생각해 볼 만하다는 얘기죠. 이런 능력이 있어야 보기 있는 주관식을 쉬워집니다. 아니라면 일일이 본문을 읽으면서 문제 풀어야 되니까 어려운 부분이 상당합니다. 자, he developed a new way of printing banknotes. 그는 실제 새로운 은행권을 발행하는 방법을 갖다 개발도 했대요. 우리나라도 위조 지폐 문제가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주기적으로 위조 지폐가 현실 지폐를 그대로 모방할 수 있을 때쯤이 되면 또 다른 새로운 기술을 집어넣는 방식으로 위폐를 방지하죠. To increase blank, 밑줄을 증가시키기 위해서요. 결국 밑줄에 들어가야 되는 말은 뭐냐면 여러분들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안전성 아니겠습니까? 아니면 여러분들 뭐 뭔가 실제로 위조를 막을 수 있는 능력 같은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가장 괜찮은 것 중에 하나가 저는 security라고 보겠습니다. And also design the method for the blank of the food. 아, 이건 확실하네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 음식하면 보존이죠. 이런 거 확실히 맞춰주면 여러분들 6.0 센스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preservation이라는 단어를 모르면 맞추기가 힘들어지겠죠. 이런 게 바로 단어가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부분이죠. 자, he also drew up plans for prison. 감옥에 대한 여기 plan은 계획보다는 도면 같은 거겠죠. 도면 같은 걸 그렸대요. Which allowed the blank of prisoners at all times. 항상 간수들을 밑줄하는, 항상 감옥에 있는 죄수들을 밑줄하는 걸 허락해주는 그런 도면을 그렸대요. 요거는 제가 봤을 때는 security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그게 아니라 얘가 더 가깝죠. 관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랑 여기를 구분할 수 있는 건 영어도 영어지만 아이디어죠.
위폐를 갖다가 감시한다고 생각하기도 쉽거든요. 또 반대로 이 죄수들의 security, 보안을 갖다가 허락한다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위폐는 여러분들 우리가 security, 보안의 문제로 봐야 되는 게 뭐냐면 실제로 위폐를 갖다가 우리가 아무렇게나 위조할 수 있게 만들면 얼마든지 위조가 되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돈의 안전성이 떨어지는 거잖아요. 근데 솔직히 어느 나라에서 감옥에 있는 죄수들의 안전을 생각합니까? 안전이 아니라 그들이 도망갔을 때 시민의 안전을 생각하지. 이 부분이 이해가 돼야 되는 거죠. 보통은 못 도망가게 하는데 주력을 하죠. 심지어는 죽이죠, 총을 쏴서. 그러니까 그들의 안전이 아니라 그들의 감금에 대한 신경을 쓰는 거죠. 그러니까 무엇을 많이 해야죠? 감금을 하려면 당연히 도망가지 못하게 observation을 해줘야 되는 거죠. 계속 갑니다. And believe the same design could be used for other institutions as well. 다른 기관에도 관찰이 필요하다는 걸 갖다 얘기했대요. 우리나라로 상상하면 관찰해야 되는 사람들은 보통 아동이죠. When 자, researching happiness, 행복을 갖다가 리서치할 때는 he investigated possibilities. 자, 그는 가능성에 대한 조사를 했죠. For each blank. 행복에 대한 측정, 행복에 대한 이행, 요 두 가지가 괜찮겠죠. 그래서 측정이나 이행, A나 C 정도가 괜찮을 겁니다. 라고 일단은 guessing work를 하는 게 먼저입니다. Guessing work를 하는 게. 이렇게 guessing work를 해보면 내가 이 문제 풀 수 있는지 풀 수 없는지가 금방 나옵니다. 아, 보기에 모른다고 많아. 그리고 guessing이 아무것도 안 돼. 풀지 말아야죠. 근데 제법 알 것 같아요. 바로 들어가는 거죠. 제레미 벤햄으로 들어가고 1790년대를 찾으면 됩니다. 가볼까요? 자, 제레미 벤햄 하면서 여기 딱 보이죠, 숫자가? 여기는 1790년대 없고요. 제레미 벤햄만 있어요. 그럼 틀림없이 1790 더 있을 텐데 바로 여기 보이네요. 그리고 벤햄도 계속 나오기 시작하죠. 좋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Davis writes, Benham's activities were those which we might now associate with the public sector management consultant. In the 1970s, he wrote to the House Office suggesting that the Department of Government be linked together through a set of conversation, communication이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요. Tubes. 그러니까 conversation tube를, 그러니까 전화기 같은 개념인 거죠. 그래서 파이프끼리 연결을 해서 뭐 난 이런 생각을 한다라고 움직이지 않고 유기적으로 연락을 할 수 있게 만드는 거. 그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대요. And the Bank of England, bank 얘기네요. With the design of a printing device that could produce. 자, 계속 들어갑니다. Unforgeable banknotes. 요 단어를 모르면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 Unforgeable이 위조 불가능한이에요. 위조 불가능한. 그래서 화폐의 사용자들의 무엇을 보여주는 거야? Security.
He drew up plans for the Frigidarium. 어떤 건지 알 것 같네요. Fridge죠? Fridge. 예. 그 다음에 DGE. 그죠? 자, to keep provisions such as meat, fish, fruit. 이게 바로 food가 되는 거죠. Food. 그래서 결국 preservation에 대한 얘기죠. Preservation. 보존. His celebrated design for a prison. Prison도 나왔네요. To be known as a panopticon 이네요. Panopticon. In which prisoners would be kept in solitary confinement. Kept in solitary confinement. 조용한 감금구역 안에 그대로 잘 지켜져 있게 하는 거. While being visible all the time. 항상 잘 보이게 만들고. Observation이네요. O V S E R V A T I O N. Visible이죠. Observation이죠. 자, to the guards was very nearly adopted. Surprisingly, Davis does not discuss the fact that Bentham meant his panopticon not just as a model prison but also as an instrument of control that could be applied to schools and factories. 학교랑 공장에도, 아이고, 약간 미친놈이었죠, 요즘 기준으로는. 왜냐면은 공장이나 학교에도 죄수처럼 가둬놓고 감시하겠다는 생각이 있었던 사람이니까요. 한 몇백 년 전이니까 좀 약간 생각이 미개했죠. Bentham was also a pioneer of the science of happiness. If happiness is to be regarded as a science, 과학으로 생각되면 it has to be measured. Measurement가 돼야 되는데요. M E S U R E M E N T. 과학적으로 행복을 측정할 수 있어야만 그게 과학이다라는 거죠. 과학자다운 생각이네요. 행복이 그렇게 측정이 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자, 이제 정리 한번 해볼까요? 정부 의사소통이었네요. F. 잊지 마세요. 첫 번째 정답은 뒤쪽에 많이 둔답니다. 자, 31번. 자, 무엇을 증가시키냐? 안전성, security. 그 다음에요. 음식에 대한 보존이었죠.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 Prison은 observation이 가능해야죠. 마찬가지로 행복은 뭐가 돼야 됩니까? 측정이 가능해야 됩니다. Measurement. 참 난이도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낮은 문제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높은 문제예요. 이런 게 가장 커다란 차이점을 갖게 되는 부분이 단어죠. Unforgeable 이런 단어 알면 실제로 바로 위조가 불가능하니까 security가 되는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데 visible 알면 observation이랑 같은 단어라고 생각하니까 바로 이루게 되는데 단어가 문제가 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아이엘츠를 문법이 문제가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 그래서 아이엘츠를 못한다고 주장하시는 분들은 뭔가 정확한 판단이 안 서는 분들이에요. 문법이 아니라 대부분은 단어죠.